아, 이 남자분은 이제 건실한 직장인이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해고 비슷하게 어떻게 그만두게 됐어요. 그만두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집에선 그냥 나오는 거예요. 직장 간다고 나오고. 근데 이게 월급날이 다가오잖아요. 월급날이 다가오면 집에 돈을 갖다 줘야 되는데 이제 한 달 동안은 막 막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든 막 해보려고 하죠. 근데 시간은 계속 흘러가는 것이고 하루 이틀 가다가 이제 월급날 즈음이 된 거죠. 이제 금방 이제 부인한테 월급을 갖다 줘야 되는 상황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담배를 피고 있는데 저쪽에서 웬 사람이 술에 취해서 이제 쓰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무심히 봤는데 반짝거리는 게 아무래도 이게 금목걸이 같은 거고 이 사람은 지금 술에 취한 상태로 쓰러져 있는 것 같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른바 부축백이라고 그 사람은 이제 흔들어 깨워요. 그때 뭐 출근 시간이니까 다른 사람들은 뭐 신경 씁니까? 그냥 사람들은 그냥 지나치는 것이고. 그래서 부축을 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부축을 해서 이 사람이 어디 가서 안 치고 그러는 게 아니라 아주 후미진 골목으로 데리고 들어가는 거예요. 훔칠 생각을 한 거죠. 막 이렇게 흔들어 깨우는 척 하면서 순간적으로 이제 목걸이를 딱 잡아채가지고 뛰어나갔어요. 근데 이게 술에 취한 사람도 자기 몸에서 제일 금전적 가치가 나는 목걸이가 자기로부터 이탈되니까 순간적으로 어, 막 이렇게 한 게 또 이렇게 했어요. 근데 뭐 술에 취해서 정신이 있나요? 못 쫓아가죠. 이런 사람도 이걸 가지고 어딜 가겠어요? 이게 지금 금이잖아요. 가는 게 뻔합니다. 이게 금은방 가요. 금은방. 금은방 가도 이게 금은방에서 잘 돈으로 현금화를 안 해줘요. 왜냐하면 장물일 가능성이 많거든요. 장물. 어디서 훔쳐온 물건. 그래서 실제로 이 금은방 주인이나 전당포 주인들이 많이 범하는 죄 중에 이제 업무상 과실장물 취득죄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몇 군데 가면 다 이제 일단은 약간 의심스러운 물건은 안 받죠. 뭐 애기 돌반지다 뭐 뭐다 뭐다 하지만 목걸이를 갖고 갔더니 이게 꽤 이제 금이 괜찮은 건 거여서 한 천만 원 가까이 되는 거였었어요, 당시. 다 안 받고 이제 어느 한 군데서 받았어요. 받아서 거기서 환전을 해서 그 돈을 이제 집에 일부 갖다 주고 또 일부는 자기가 이제 또 쓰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돈은 집에 갖다 주는 것 말고는 다 이렇게 흥청망청 씁니다. 근데 이게 한 번 그러면 괜찮은데 그게 해서 괜찮으면 이제 오히려 맨 처음에 무심코 이제 술 취한 사람을 보다가 나중에는 술 취한 사람을 찾아다녀요. 찾아다녀요. 밤에 새벽에 나가서 찾아다녀요. 그 순간적으로 지갑을 빼거나 반지를 빼거나 전화기도 빼고 이렇게 하는 이제 습관적으로 이제 절도를 해서 그걸 현금화하는, 그렇게 해서 이제 하다가 걸렸죠. 이제 신고가 들어오고 그러니까 씨씨티비를 보니까 이제 그 사람이 누구였고 그 금은방 주인은 처벌을 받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그 부인도 이제 알게 되었고 구속되니까 결국 다시 부인이 어떻게 합의금 마련해서 합의를 보고 구속이 되었던 그런 사안이었습니다. 이런 어떤 것들이 그렇게 그 술 취한 사람 찾아다니는 사람들 새벽에, 또 이제 택시 운전하시는 분들도 간혹 그런 분들이 계세요. 왜냐하면 술 취해서 놓고 내리거든요. 놓고 내리면 경찰서에 갖다 주거나 아니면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를 그냥 또 현금화를 하려고 하는 분들이 계세요. 간혹 다 그러신 건 아니고 간혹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이 전문적으로 이렇게 연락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생각보다 야간에 택시 하시면 많이 떨어져 있나 봐요. 그래서 갖고 이제 시계, 뭐 롤렉스나 아니면 일부러 시계를 이렇게, 이렇게 술 취한 사람 내려드리면 시계를 이렇게 탁 치면서 이렇게 뺏기, 빼기도 해요. 막 그런 분들은 절도나 그다음에 이 금은방 주인이나 전당포 주인 이런 사람들은 뭐 업무상 과실, 뭐 장물 취득이나 이런 이렇게 처벌 받는, 여기 세트로 엮여진 그런 범죄입니다. 예.
예, 제가 지금까지 드렸던 말씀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